뭐 말해야지 모르겠어. <laughs> 정신을 딴 데 못 팔겠어. 아, 담배 피지 마. 아, 잠깐의 비행이라 생각합시다. 예? 고등학교 때 할 수 있는 잠깐의 비행. 아이디어 딱, 어? 담배 이렇게 피우면 되겠다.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자, 오늘은 이겁니다. Life is not auto. 인생은 자동이 아니야. 라는 리듬 게임에 가까운 게임 가져왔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장기를 하나하나 컨트롤하며 순간의 좋은 선택으로 캐릭터를 무병장수하게 합시다 라고 하네요. 제가 이 리듬 게임을 잘 못하기도 하고 안 해봤기도 하고 잘 모르기도 하는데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제가 100살까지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숨 쉬어. <laughs> 아니, 바로 숨부터 쉬어야 돼? 이거 뭐야? 뭐 씹을 필요 없잖아 방금. 잠깐만요. 눈 떠. 큰일 난 거 같거든 벌써? <laughs> 아니, 심장까지 내가 뛰게 해줘야 돼? 하긴 뭐 시작이, 뭐야? 간 해독까지? 어제 못 마셨길래. 아니, 소화까지. 큰일 났다, 그쵸? 뭐야, 생각까지? <laughs> 큰일 났다. 어? 너는, 어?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오래 못 살 것 같다. <laughs> 오래 못 살 것 같다. 파트 1. 눈 깜빡여주고, 오케이, 먹어주고, 아, 먹는 거는 그 타이밍이 아니구나. 소화시켜줘. 그리고 간 해독시켜주고, 어제 먹은 술, 밥도 한번 밥 못 먹었고, 숨 크게 들이쉬고 내쉬어준 다음에, 신호등 봐주고, 이거, 뭐야, 고양이 어떻게 해? 오케이. 여기서 눈 깜빡여주고, 왜 느려졌지? <laughs> 심장 뛰게 하고, 물 마셔주고, 뇌 활성화 시켜주고, 눈 깜빡여준 다음에, 뭐, 쉬운데? 느려서 그런가, 지금? 소화시켜주고, 심장에 뛰게 해주고, 책 읽어주고. 아, 근데 뭐 누르라고 알려줘서 그런지 좀 <laughs> 쉽네라고 하려고 했는데 사망. 업적 이름? 당연합니다. 오케이. 당연하게 죽었고요. 이번에 당연하게 안 죽여보겠습니다. 소화시켜야 된다. 먹은 것도 없는데 뭘 소화시킨 거지? 간, 어제 뭘 먹었길래 이렇게 해독을 원하는 거지? 어? 눈 감지 마. 절대 감지 마. 심장 뛰어. 심장아 뛰어. 나대지 마, 심장아. 어? 물 마셔. 어? 생각해. 너가 지금 여기 어디 있는지 눈 깜빡여. 어? 아이고 아이고. 소화시켜. 응? 올라가자. 고등학교는 졸업해야 될 거 아니야. 생각해. 책 읽어. 눈 깜빡여. 어? 너가 여기 지금 어딘지. 왜 집이야 나?
<laughs> 아니, 이 아래 있는 거 말고 보지 못하겠네? 나 왜 집이야? 저 쥐포야? 안 돼. 깜빡이고, 숨 쉬고. 안 돼! 담배 폈다! 담배 한번 필 수도 있지 뭐. <laughs> 아이디어 뱅크요? F요? 폐렴에 녹내장에 우울증에 위험이 걸렸다고요? 저기요. <laughs> 아니, 뭐부터 치료해야 돼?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19살이네. 일단 이 우울증부터 치료하고 설명합시다. 하고 가자. 녹내장 아, 아파서 여기로 왔구나. 질병 및 재활. <laughs> 아니, 병원에 있는 모습 보고 웃으면 안 되긴 하지만, 어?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닌가? <laughs> 라면 먹으면 안 되잖아. 심장 뛰어. 물은 마셔도 되고, 어? 눈 깜빡이고. 야, 이거 너무 어렵다. 나 방금 뭐 읽었지? 이거 먹을까? 아니야, 참아. 오락해, 어? 하면 되지. 오락 안 좋은 거야? 오락이 왜 안 좋은 거야? 토마토 먹어. 어? 심장아 뛰어. 나대지 마. 방금 뭘 읽었지? 내가? 먹어. 뭔지 몰라. 생각하지 마. 어? 심장 뛰어. 눈 깜빡여. 심장 뛰어. 아, 안 돼, 담배. 담배 못 참겠네. <laughs> 아, 이거 박자에 맞춰서 하는 건가? 아, 그러네. 어? 뭔가 안 좋은 걸 읽었나? 책 읽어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넘어진다, 저거. 어? 담배 피지 마. 뭐 하는 짓이야. 눈 배드 6번. 안 종양으로 갔습니다. 아이고. 29에 죽었네, 그래도. 목표는 채웠고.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자, 가보자. 퇴원하자. 아니, 왜? 아, 눈을 또 잘못 눌렀나 보다. 그쵸? 아, 눈이 문제가 있네, 내가. 아, 같이 누르게 돼요. 숨 쉬는 거랑 뭐가 같이 나오면은. 야, 살아있나, 나? <laughs> 산 거 맞나? <laughs> 조울증 위양 난리 났는데? 이게 산 건가? 폐렴은 고칠 수 있으니까 고칠 수 있는 거 고치고? 가자. <laughs> 절망으로 치닫는데요? 그래도 애들이 있네. 아니, 미안하다, 너무. 나이 많이 들었어. 아, 내가 컨트롤 못해서 병원 신세를 계속 지고 있구나. 아이고. 너무 미안한데? 먹어야 되잖아. 왜? 밥 먹으면 안 돼? 아, 배가 터졌어. 숨 쉬다 말았어. 아우, 크리티컬. 안종양. <laughs> 멀티가 안 돼! 아, 뇌 배드 6번. 정신 착란. <laughs> 여기 너무 아픈 곳으로 와버렸으니까 일단 처음부터 좀 건강한 애로 다시 키워보겠습니다. 이제 감이 좀 왔으니까. 뭐야. 가보자. 건강하게 살아보자, 우리. 빵. 빵. 막아. 생각해. 위, 소화, 시켜. 간, 어제 먹은 술, 캡틴 큐, 해독시켜. 뭐, 아, 19살이지, 지금. 아, 아니야. 캡틴 큐는 조금이다. <laughs> 깜빡이어. 어? 물 마셔. 생각해. 깜빡이어. 소화, 시켜 주세요. 두근. 잠깐만. 이거 어디야? 아, 안 좋은 생각하지 마. 먹어. 깜빡이어. 잉. 러브레터 봐야 돼? 러브레터가 내 마음에 좋은 걸까? 왜 러브레터가 건강에 좋다 생각하지? 버블티 먹지 마. 안 좋은 생각하지 말고 넘어가. 깜빡여주고 숨 쉬어주고 버블티 넘겨주고 꼬르륵 해주고 간까지 숨까지 해준 다음에 생각이 두근. 잘못 눌렀어. 아, 사과 먹어. 숨 내쉬고 뱉어주고 빡. 간, 간, 간. 담배 피지 말고 위, 위, 위. 숨 쉬어준 다음에 저 녹차 마시지 말고 간과 위를 다시 쿵쿵 해준 다음에 눈 감지 말고. 뭐야, 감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 빠바빠빠. 샌드위치 먹어. 뭐 말해야지 모르겠어. <laughs> 정신을 딴 데 못 팔겠어. 아, 담배 피지 마. 아, 잠깐의 비행이라 생각합시다. 예? 고등학교 때 할 수 있는 잠깐의 비행. 아이디어 딱, 어? 담배 이렇게 피우면 되겠다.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담배 이렇게 피우면 되겠다가 아니라, 예? 담배 피우면 안 되겠다. 오케이? 우울증 치료해. 모든 질병 치료. 이야, 건실하게 자랐습니다. 안녕 청춘이라는 업적을 깼습니다. 그래, 좀 안 아프면 쉬울 거야. 빵 내뱉고 고양이 봐. 물 마셔. 눈 깜빡이고 먹고 숨 내뱉고 꼬르륵 꼬르륵 두근. 내 생각해. <laughs> 여기 지하철이야. 심 내뱉고 꼬르륵 꼬르륵 두근. 생각 보고 물 마시고 숨 쉬고 내뱉고. 이제 뭐야? 아, 상사가 화내는 저 소리, 어? 생각하지 마. 어? 상사 저 패는 생각만 해.
아이디어 오케이. 응? 상사한테 이쁨 받는 아이디어. 어? 응, 아, 상사. 응, 꼬르륵. 응, 안 좋은 생각. 으차. 야, 하나, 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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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제가 캠을 안 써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한 게 지금 온몸 비틀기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짓말 안 치고. 안 해요. 아, 해버린 건가? 생각해. 샌드위치 먹어. 자, 소시켜. 뚱거려. 소시켜. 숨쉬어. 뚱거려. 간. 위. 아. 에. 응. 응. 먹지마. 아이스크림. 참아. 좀 이따가 베라 먹어. 눈 감지 마. 아, 저 느낌표 뜨는 것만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신호등 어떡해. 모르겠다. 왜 느렸어? 빵. 먹어. 잘못 눌렀어. 숨쉬고 생각해. 녹차 넘겨주고. 자물쇠 뭐야? 먹어, 모르니까. 자물쇠 좋은 거야, 나쁜 거야? <laughs> 맥주 마시지 마. 담배 피지 마. 아주, 회식자리인가 봐? 회식자리에서 고등학교 때 버릇 나오지? 담배 피던 버릇. 술 마시지 마. 참아. 담배 참아. 술 마시니까 담배 피고 싶구나, 너. 뭐야. 생각해. 나 결혼하나 봐. <laughs> 술집에서 좋은 남자 만났나 본데? 갑자기 연애 전선 주의보가 떠오르는 돼요? 바나나 못 먹었다. 먹고 싶었는데. 아, 얼마나 다쳤을까, 이번엔. <laughs> 아니, 아니. 마지막에 뒤통수를 쳐버리네. 아, 치료해. 난 건강해야 돼. 34살입니다, 지금. 가자. 건강한, 어? 잘 살고 있는 거 맞지? 건강한 거 맞지, 너? 엄마의 삶이구나. 아, 애들이, 자녀가 있습니다, 이제. 엄마는 숨 얼마나 잘 쉴까? 엄마의 심장은 얼마나 튼튼할까? 물 마셔. 심장해. 생각해. 둥거려. 소화시켜. 아픈 생각 하지 마. 심장 뛰어. 숨 쉬고, 내뱉고 생각해. 눈 뜨고, 밥 먹어. <laughs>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응? 간 해독시켜. 술도 안 마시는데 무슨 해독이야. 저거 보지 마. 보면 난리 난다. 정신 착란을 일으키는 영수증 보지 마. 고양이 보면서 해독해. 앞에 보고 생각하고 숨 쉬지 말고 눈 감아. 코 막아. 버블티 먹지, 커피 먹지 마. 응? 저 뭐야, 소금이야? 뭐 하고 있지 내가? <laughs> 숨 쉬고 내뱉고. 숨 쉬고 하, 간, 숨 쉬고 앞에 보고.
느려지지 마. 느려지는 게 더 힘들어. 아, 담배 피워. 그래. 엄마가 힘들 수가 있지. 심장. 안 좋은 생각하지 말고. 와, 너무 힘들다, 지금. 잠깐만. 숨을 계속 단타로 쉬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안 돼. 숨 제대로 쉬어야 돼. 지금 폐 마탱이 가고 있거든요? 아, 담배 피워. 아, 어쩔 수 없어. 난 담배 좋아해. 제가 담배 피진 않지만. 야, 너무 어렵다, 지금. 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아, 뭐, 아무것도 못 먹은 것 같아, 지금. 이거 신경 쓰느라. 뭐가 지금 빨피거든요? 회복시켜주세요. <laughs> 여기 어디? 난 누구? 예? 어묵 좋아. 바둑 좋아. 아! 아, 사람은 물 없이 살 수 없다. 아, 탈수, 49살에 탈수로 죽다니. 한국에서 탈수로 죽기 쉽지 않은데. 오케이. 사우나 오래 들어갔다 치고 다시 합시다. 아, 다시 하자, 이거. 가세요. 좀 더 건강한 어머니로 다시 돌아오세요. 자, 이렇게 건강한 야, 야. 아니, 어머니 보내드리기도 쉽지 않네. 어? 어떻게 그렇게 보내드렸지? 여태까지? 어? 야, 쉽지 않네. 이렇게 막 눌러도 안 가시는데, 사람이, 그래. 이 생명이 쉽게 꺼지진 않아요. 나 어떻게 살아있니? 담배 펴, 다 해. 아니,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래, 그래. 아니, 이렇게 막 눌렀는데 당뇨로 돌아가시면 여태까지 내 실력이 뭐가 되는. <laughs> 오케이. 넘어가, 어? 그런 거 넘어가, 사소한 건. 두근. 저 느낌표는 이제, 아이고, 숨. 또, 숨 또 단타로 쉰다, 어? 빨리 가고 싶어? 정신 안 차려? 두근거려. 고양이 봐, 응? 얼마나 귀여워. 강아지는 없나요? 좋은 생각해? <laughs> 아, 땀나. <laughs> 이거 왔다 갔다 그랬더니 몸 앞뒤로. 아, 으. 저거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그치. 뭔가 필 안 좋았죠. 이. 눈 봐. 먹어. 아, 먹으면 안 되나? 아니. 아니, 아주머니 건강한 게 아닌데? 뭐 샌드위치, 컵라면 하나에 샌드위치 하나 먹었다고 당뇨병 올 거면은 건강한 게 아니죠, 아주머니. 딴, 딴. 아이고, 나쁜 생각 한번 해주고. 사람이 좋은 생각만 하면서 살 수 없잖아. 그치? 나쁜 생각도 원동력이 될 수 있단 말입니다. 응? 녹차도 카페인이 아니라 이 청구서도 내 현실을 직시할 수 있단 말입니다. 담배는 피지. 아, 근데 손이 가버렸어. 소화제 먹어. 게임했다.
아이고. 좋은 생각 읽어주고. 와, 이거 뭐야? 좋은 거야. 아, 다 못 고친다. 어떡하지? 우울증이 뇌가 어디 있더라? 간. 간보다 뇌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 이렇게만 고치고 기도하자. 어이구, 노년에 다가왔네요. 근데 파트 B인 거 보니까 제가 건강을 유지를 못하긴 했나봐요. 아이고, 병원에 오셨네. 밥은 드셔야죠, 할머니. 그쵸? 갑자기 느려졌어, 왜? 소금도 먹고. 왜요? 당뇨인가? 주사를 무슨 주사 맞은 거야? 짠. 짠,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 담배 피시면 안 되는데. <laughs> 생각, 어? 제가 한번 읽어주고, 담배 한번 피해주고, 숨 한번 쉬어주고, 짝, 딱, 딱. 바둑 좋아. 수면제 먹으면 안 되나? 수면제 나쁜 건가? 딱. 속도가 그냥 지금 가요? 당뇨 피해. 짠, 쫙, 짠. 아이고, 나쁜 생각. 짠, 아이고. 담배 두 번이나 펴버렸어. 한 번에. 내가 여기 어디죠? 병원입니다. 저 뭐야? 쥐포야? 라면 안 돼. 숨 쉬어. 간이 약간 굳었는데? 아이고, 안 좋은 생각. 짠, 짠. 수면제 먹지 마. 버틸 수 있어. 할 수 있어. 정말. 어! 숨 못 쉬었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갑자기? 이 나이가 드니까 몸에 아픈 곳이 많은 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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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하지 마. 자, 소금 먹어. 자, 담배 피지 마. 폐가 가려고 그래. 생각해. 뭐야, 저거. 어떻게 누른 거지? 자, 어? 어? <laughs> 어? 어, 앞에 안 보이는구나, 이거 잘. 아이고, 노안이 오셔서. 그럼 눈은 언제 깜빡여? 나?
따, 둔, 따, 둔, 따, 둔, 따, 따, 둔, 따, 따, 둔, 따, 둔, 따, 따, 어, 따, 따. 심장만 지켜. 성한 곳이 한 군데로 있어야지. 따. 어? 어, 나 집이야. 어, 딸이야. 어? 헉! 옛날 과거의 난가? 아니면 딸인가? 뭐야? 버스야? 아이고. 자, 이렇게 Life is not auto. 네? 인생은 자동이 아니다 라는 게임 해봤는데 다른 엔딩을 볼 용기가 안 났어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저는 로또도 자동으로 돌리는 사람인데 숨까지 수동으로 쉬려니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재밌더라고요. 또 생각보다 잘했죠? <laughs> 재밌게 했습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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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I'm just hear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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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very time you talk, it sounds lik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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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